이천이십육 년형 알오케이에스 마라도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략 자산으로 기술력과 전투 효율성을 모두 새롭게 끌어올린 혁신적인 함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AUTO REVIEWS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럭스 마라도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내부, 성능, 그리고 최신 시스템까지 모든 부분을 세세하게 살펴볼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마라도함은 이전 세대인 독도급 강습 상륙함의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훨씬 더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이백 미터, 폭은 삼십일 미터로 웅장한 스케일을 자랑하며 회색과 짙은 블루톤의 외피는 해상에서의 위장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상부 갑판은 항공 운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최대 십육 대의 헬리콥터 또는 무인 항공기를 동시에 이착륙시킬 수 있는 넓은 데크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스텔스 성능이 강화된 구조로 레이더 반사 단면적이 감소하여 생존성이 향상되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첨단 디지털 통제 시스템이 눈에 띕니다. 전투정보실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모든 함정 센서와 무기 시스템을 통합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통합 전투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승조원 공간도 이전보다 넓고 편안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최신식 침실, 자동화된 조리실, 그리고 의료시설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장기 임무 수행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마라도함은 해병대 병력 칠백 명 이상과 장비를 함께 수송할 수 있으며 내부 도크에는 상륙정과 장갑차, 무인 수륙양용 차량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눈부신 발전을 이뤘습니다. 이천이십이 알오케이에스 마라도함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채택하여 기존 디젤 엔진보다 연료 효율이 약 이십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최대 속도는 약 이십삼 노트, 항속거리는 일만 해리 이상으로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한 새로운 추진 기술 덕분에 은밀한 작전 수행에도 적합합니다. 안정성을 위해 최신 자동항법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항로 최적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해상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연료 소모와 속도를 조절합니다. 무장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마라도함은 근접방어용 씨아이더블유에스 대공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발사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한국형 레이저 요격 시스템까지 시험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형 드론이나 저고도 위협에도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상륙작전 지원용 포병 시스템과 미사일 유도 장비도 함께 배치되어 있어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서의 위상을 확립했습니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해군의 네트워크 중심 전투 개념을 구현하기 위한 첨단 통신 장비가 탑재되었습니다. 위성통신망과 연동되는 이 시스템은 다른 함정이나 지상군, 공군 자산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전투 상황을 분석해 지휘관에게 최적의 전략을 제시하는 스마트 전술 지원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눈여겨볼 만한 변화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엔진 시스템 외에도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친환경 연료가 도입되었고 배출가스 정화 장치와 해양 오염 방지 시스템이 강화되었습니다. 이로써 마라도함은 단순한 군함을 넘어 지속 가능한 해양 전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가격 측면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아록스 마라도함의 제작 단가는 약 일조 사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첨단 전자전 장비, 에이아이 시스템, 그리고 완전한 국산 기술 기반의 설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대한민국 조선 기술과 군사 기술의 정점이라 할 수 있죠. The Auto Reviews 채널에서는 단순히 차량뿐 아니라 이렇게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기술 자산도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라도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해상 방어력과 전략적 영향력을 세계에 알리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이름에 걸맞게 미래 해군 전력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록스 마라도함은 외형의 위용, 내부의 첨단 기술, 그리고 전투 성능의 조화를 완벽하게 이뤄낸 차세대 강습 상륙함입니다. 기존 세대보다 더 조용하고 더 강력하며 더 똑똑해졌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한국 기술력으로 완성되었다는 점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상으로 The AUTO REVIEWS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록스 마라도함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전 세계의 최신 차량과 군사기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